네, 안녕히 계세요. 아, 문영.
문영 씨, 안녕하세요. 드럼 학원을 다니시는군요. 음, 열심히 하시는데요? 문영 씨, 간단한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악을 배우고 있는 테너 최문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 문영 씨는 학원에서 어떤 학생인가요?
여기 학원에 와서 되게 재밌게 사실 걸그룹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걸그룹 노래 들으면서 드럼 치고 이런 아주 밝은 친구입니다.
어, 문영 씨, 요즘 준비하는 게 있다면서요?
한여름밤의 음악회 윤 교수님이랑 같이 듀엣곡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윤혁진 교수님과 듀엣을 준비하는구나. 아, 엄청 열심인데요?
여러분, 여러분, 삶이 많이 힘드시죠? 하지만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와, 진짜 너무 멋있어요. 문영 씨, 응원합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슬픈 날들을 참고 견디면 즐거운 날들 오리니.
세상이 그대를 버릴지라도 슬퍼하거나 화내지 마. 힘든 날들을 참고 견디면 기쁨의 날도 올 거야.
마음은 미래를 꿈꾸니 슬픈 오늘은 곧 지나버리네. 걱정 근심 모두 사라지고 내일은 기쁨의 날 맞이하.
문영 어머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라클 보이스 앙상블 단원인 테너 최문영의 엄마 홍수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문영 씨는 언제부터 음악을 시작했나요?
문영이는 그 저기 어렸을 때 유아기 때부터도 노래를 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어, 성악 공부를 시작한 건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이제 대학원 선생님한테 어, 레슨을 받기 시작했어요.
참고 견디면 기쁨의 날.
친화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어, 예절이 바르더라고요. 그래서 인사성이 좋고 어, 가장 뭐 칭찬해주고 싶다라고 하면 그 두 가지, 배려심 많은 거, 친화력 좋고 인사 잘하는 거.
하지만 우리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십 년 후 문영 씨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사실 발달, 발달장애, 발달장애가 있는 친구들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기가 참으로 어려운 질문이기는 해요. 어, 좀 더 성숙해 있는 성악가 테너 최문영의 모습으로 좀 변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문영이가 요리를 한다거나 뭐, 어, 그 다른, 어, 저기 취미가 굉장히 많은데 본인의 취미생활 뭐, 어, 블로그 만들기라든지 그 뭐 카레이싱 하는 거라든지 이런 자기의 취미생활을 마음껏 즐기면서 어, 좀 더 성숙한 성악가가 되어 있어서 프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보여줄 수 있는 서른다섯 살 테너 최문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영 씨, 십 년 후에 무엇을 하고 싶어요?
글쎄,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 십 년 후에는 어, 경찰 아저씨가 돼서 범인 잡는 일. 어, 경찰이 돼서 나쁜 사람들도 잡고 좋은 사람들도 도와주려고요. 길 잃어버린 친구들이 있으면은 제가 경찰차를 타고 어, 길 잃은 엄마한테 데려다 줄 생각이에요.
문영 씨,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센터에서 봬요.